좋아요. 기역자 치고는 나름대로 효율적이었어요. 현관, 거실, 주방, 방 3개인데 방 3개가 2730. 너무 잘, 이제 910 얘기는 그만했어. 기본이니까, 기본. 우리도 이런 게 절실히 빨리 필요합니다. 그래서 방, 복도에 차라리 가족 드레스를 놓자. 아우, 좋은 아이디어였습니다.
이현욱님을 아닙니다.
공동 톱밥 만드는 게 이 집은 좋네요.
그래서 저희가 일지 튼튼하게.
반갑습니다. 국민건축가 이현우입니다. 오늘도 은퇴 후 살고 싶은 전원주택 일본 갑니다. 일본 강국이죠. 은퇴 후 살고 싶은 전원주택의 강국입니다. 이쁘네요. 이쁘네요. 그래서 칼라강판, 리얼징크죠. 칼라강판. 정식 명칭은 칼라강판입니다. 그래서 흰색이요. 흰색도 있어요. 노란색도 있고 뭐 색깔이 칼라강판이잖아요. 그래서 흰색이 생각보다 깔끔하고 이쁩니다. 이 때가 타는 게 아무래도 흰색이니까 좀 타긴 하는데 어쨌든 전체적으로 이 집은 칼라강판 흰색으로 그냥 덮어버렸어요. 그래서 깨끗한 화이트 톤으로 만든 거죠. 그래서 밤은 이렇고, 오! 기역자네. 기역자겠죠. 그래서 우리가 생각하는 건, 여기 현관 부분, 거실, 주방, 방, 이런 기역자. 일본은 시골에 가면, 아니 뭐 현대 이제 도심지에는 기역자 건축이 어렵죠. 어렵죠. 왜냐하면 토지 효율이 나빠요. 사실은 나쁩니다. 그래서 이렇게 그러니까 땅이 좀 어느 정도는 면적이 있어야 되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이런 거죠. 뭐 어느 정도의 볼륨이 이제 필요한 거잖아요. 이 땅은 심지어는 뭐 이렇게 생긴 겁니다. 예를 들어서 이런 땅에는 기역자 집을 할 수가 없죠. 그래서 이거는 일자 집을 할 거냐, 뭐 이렇게 이런 집을 할 거냐였잖아요. 그래서 어떻게 보면 기역자 집은 토지 효율은 떨어집니다. 그래서 제가 개인적으로는 기역자 집을 별로 좋아하진 않습니다. 어쨌든 내가 기역자, 그러니까 어느 정도 땅에 여유가 있다. 그럼 뭐 기역자 집이고, 이 마당에 대한, 이 공간에 대한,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이 면이 이제 두 면이 있는 거잖아요. 마당을 보호하는 두 면. 심지어는 요즘 가벽도 막 세우고 난린데. 그렇다 그러면 그런 아늑한 마당을 만들기는 아주 좋아요. 그래서 심지어는 디귿자 집도 하죠. 디귿자 집도 하죠. 그러면 요게 요 마당이 더 아늑한 거죠. 심지어 여기 가벽을 세운다? 그러면 더 아늑한 마당을, 나만의 숨어있는 마당을 만들고 싶은 거잖아요. 그래서 제가 보기에는 어쨌든 기역자 집이 선호도가 높죠. 선호도 높은데 어찌됐든 공간 효율은 떨어지고 마감의 표면적은 더 넓어집니다. 그런 단점도 있어요. 평면도 볼게요. 평면 보시면 아주 일본은 참 이게 부럽습니다. 모든 설계하는 사람이 이 중목구조의 기본 틀 910 간격, 910, 910, 455는 뭐예요? 910을 절반으로 나눈 거잖아요. 그래서 1365를 쓰는 이 스판을 쓰는 거죠. 그래서 모든 모듈이 910 간격입니다. 910 간격으로 설계를 해주면 무슨 효과가 있다?
공사비가 싸진다. 공사비가 싸진다. 기왕이면 설계하는 시분이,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약속을 하는 거죠. 자재랑 골조 자재가 910 간격으로 제작을 하자. 그래서 스판이 910m입니다. 아니 9.1m인 거죠. 그래서 910이 10칸 이런 거죠. 그래서 1730 방 사이즈는 1700, 왜? 910이 3개, 3칸, 910 기둥을 3개를 쓰겠다는 거죠. 그리드에 맞게 한다 그러면 골조 공사비를 절약할 수 있습니다. 당연히 골조가 그리드에 맞으니까 합판 사이즈도 맞죠. 그래서 공사비가 저렴해지는 이 약속이 우리도 필요합니다. 우리도 시스템을 도입해야 되는데 안 되네. 이게 안 됩니다. 자재, 시공, 설계하는 사람이 다 모여서 우리도 표준화를 시키자. 그리드를 만들어서 사이즈를 해서 요 사이즈로 설계를 하자. 요 사이즈로 제작을 하고 믿고 가면 공사비가 저렴해지잖아요. 근데 안 되네. 안 됩니다. 단합이 안 되는 건가? 장점도 있지만 단점도 있는 거죠. 일본이 너무 이게 창작에 제한을 하는 거 아니냐 뭐 이럴 수도 있겠죠. 그래서 어쨌든 요 공간은 현관입니다. 현관이 생각보다 넓죠. 방 사이즈 정도 되는 겁니다. 어느 정도 넓은 공간에 현관이 있고, 현관에 이제 창고도 있고, 심지어는 화장실도 넣습니다. 드레스룸도 넣고 그렇죠. 그래서 여기 2730이죠. 2730에 4550이라는 현관 공간을 할애를 한 거죠. 그 다음에 여기에 엄청난 길이 LDK, LDK 기본적인 틀이죠. 4550. 4550이 장선 사이즈를 그냥 보내기 좋습니다. 스판 사이즈가 4500이 넘어가면 그 경량목 구조도 보 사이즈가 커져요. 글루램 이렇게 그런 사이즈를 써야 되니까 좋은 방식은 아닙니다. 그래서 저는 항상 거실 폭은 주방 폭도 4500을 안 넘는 설계를 합니다. 그래야지 부재 사이즈가 커지는 건 손해잖아. 손해죠. 그럴 필요가 없습니다. 부재 사이즈가 커지면 단가가 비싸지니까 그런 설계자가 그런 설계를 알고 해주는 게 사실 좋습니다. 그래서 여기는 거실 주방이 있고, 주방 당연히 일본은 기본적으로 11자 주방을 하죠. 11자 주방을 한 다음에 여기는 짧고 이 안으로 들어가면 뭐 이렇게 냉장고와 선반이 있는 다용도실 치고는 아주 작은, 어떻게 보면 팬트리 정도? 아주 작은 공간이 있습니다. 여기로 들어가면 이제 여기 이제 항상 일본은 뭐가 있다? 목욕탕이 있죠. 그래서 요 세트 자체가 화장실 뭐 하나의 거대한 목욕탕 세트를 만듭니다. 그래서 항상 있죠. 세면대가 있고 세면대 옆에 세탁기도 놓지만 세탁기를 여기다 놓지도 합니다. 별도로 세탁실을 만드는 거죠. 그 다음에 여기다가 당연히 드레스룸을, 또 세탁기 바로 옆이니까 차라리 세탁해서 말려서 거기다가 건다. 그런 거죠. 어떻게 보면 건조대도 여기 있는 겁니다. 그래서 여기로 들어가면 목욕탕, 항상 기본적인 목욕탕 있죠. 목욕탕 사이즈가 있고, 여기로 가면 손님용 화장실. 여기 900씩 간격에다가, 아니 일본 화장실은 왜 900씩 간격에다 하니까 좁죠. 이거를 좀 1m 하면 안 될까요? 아니죠. 910이라는 모드를 쓰는 서로의 약속이 있으니까 그래야지 공사비가 저렴해집니다. 그래서 여기는 방마다 이 집의 구성이 특징 재밌더라고요. 방마다 드레스룸이 있는 게 아니라 여기 바깥에 복도에다가 가족 드레스룸을 넣는 거죠. 어떻게 보면, 왜냐하면 여기 화장실 여기 있잖아요. 화장실 여기서 복도에서 갈아입고 갈 수도 되는 거죠. 그래서 방에는 방만 쓴다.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2730에 2730이라는 게 너무 방이 작을 수도 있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약간은 어떻게 보면 드레스룸은 바깥에 가족 여기 있는 거죠. 요거는 아들, 요건 딸, 요거는 남편, 요거는 아내. 그래서 네 칸이 있는 겁니다. 그래서 하나, 둘, 셋, 네 개가 있고, 여기는 뭐 속옷 뭐 이런 것들이 있을 수 있는 거죠. 그래서 여기는 이제 방이 이렇게 해가지고 방이 2730, 2730, 당연히 2730이죠. 그래서 33평 아주 훌륭합니다. 평면도 참 마음에 들어요. 33평에 방 3개에 거실 주방, 현관도 널찍하고 화장실도 아주 훌륭한 세트가 있는, 단점은 방이 조금 작다. 2730이 조금 작으니 드레스룸을, 가족 드레스룸을 복도에다 만들자. 그래서 공간 활용도 아주 훌륭합니다. 아주 훌륭한 일본의 기역자 집인 거죠. 그래서 보시면 단면도는 이렇게 됐죠. 경사면이 이렇게 죠. 뭐 이렇게 쳐도 되죠. 공사비가 요거 더 드니까 저 같으면 이렇게 딱 쳤을 텐데, 여기에 다락이라는 그 로프트 공간이 있나 봐요. 그래서 여기 일본 전형적인 피트에 이렇게 해가지고 관을 교체할 수 있게 그래서 이렇게 합니다. 현관이 크죠. 현관이 큽니다. 여기 뭐 자전거도 놓고 상당히 크죠. 여기서 뭐 옷걸이들, 뭐 외투걸이를 놓을 수도 있으니까. 그 다음에 여기 뭔가를 또 신발장을 놓든 뭔가를 놓든 뭘 놓을 수 있는 그런 공간들이 있고, 심지어 들어가면 창고도 하나 있는 거죠. 그래서 바깥에 문 열고 보면 이렇게 여기로 들어가는 거죠. 여기로 쇽 들어가는 거죠. 근데 그 안에 많은 걸 넣을 수 있는 현관에, 심지어 여기서 개도 키울 수 있는 그런 공간이 될 수 있는 거죠. 문 열고 들어가면 이제 LDK가 크게 그냥 일자로 쫙 시원하게 있는 거죠. 그래서 구조재를 노출합니다. 제가 얘기했죠. 이렇게. 그래서 요 구조재 하나로 4550 정도면 아주 훌륭하게 공항목재 안 쓰고도 충분히 2 by 뭐 10, 2 by 10 정도로 그냥 하나로 커버할 수 있는 방법이 있고, 요거 합판 마감을 한 거죠. 그러니까 차라리 노출하죠. 노출한 겁니다. 단열재 어디 있다? 이 위에 있다. 합판 위에 하는 방식도 있습니다. 나쁜 거 아닙니다. 나름대로 좋습니다. 왜? 이걸 노출해야 되잖아. 노출해서 이 마감을 노출해서 그냥 쓰겠다는 거죠. 쓰는 그런 장점도 있습니다. 목조의 장점이죠, 사실은. 그래서 여기는 선반과 긴 테이블. 여기도 공부하고 뭐, 온 가족이 돼 있어 서기도 하고 이런 건 아주 훌륭합니다. 여기 높으니까 고창을 달고, 여기 소파가 있고 식탁 있고 주방이 있는 거죠. 여기 이제 방에 들어갈 때 요 복도입니다. 복도에 보시면 이렇게 가족 드레스룸인데 문이 없죠. 문짝이 없어요. 노출. 그러니까 개인적으로 문짝이 있으면, 문짝이 필요하면 문짝을 다는 거고, 여기는 이제 선반을 걸고 싶으면 선반을 걸라고 아주 친절하게 옆에 해놓은 거네요. 그래서 필요한 거를 갖다 끼는 거죠. 끼는 스타일인 거죠. 그래서 굳이 문이 필요할까? 먼지 때문에? 뭐 이럴 수도 있는데 어쨌든 문짝은 없습니다. 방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이거 환기장치입니다. 환기. 일본은 기본적으로 환기장치를 그냥 벽에 여기다가 그냥 외부에다가 이렇게 해가지고 그냥 뽑아버리는 여기죠. 그냥 그 어떻게 보면 천장 덕트식이 아니죠. 왜냐면 이 천장에 노출돼 있잖아. 노출됐으니까 배관을 할 수가 없잖아요. 그러니까 그냥 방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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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다 그냥 벽에다 이렇게 하는 그 이게 세트가 있습니다. 이렇게 끼는 거. 벽을 중심으로 해서 벽에서 급배기를 하는 방식도 있습니다. 이런 거 많이 합니다. 근데 이게 아주 추운 지방에는 좀 쉽지는 않죠. 왜? 여기에서 기본적으로 한계가 있으니까. 그래서 공조를 할 거냐. 근데 이 집은 어쨌든 천장을 노출했기 때문에 못하니까 하나, 둘, 셋, 네 개를 그냥 각자 하는 방법이 있는데 이게 더 쌉니다. 더 저렴하고. 예. 근데 아무래도 소음이 조금, 소음이, 이 자체가 벽에 여기 붙어 있으니까 소음이 좀 있겠죠. 환기장치입니다. 환기장치. 화장실은 이렇게 해서 여기 여기로 들어가면 여기 이제 목욕탕 같은 게 여기로 들어가면 드레스룸, 세탁기가 있는 구조죠. 오늘의 일본 ㄱ자집 33평. 아우 좋아요. 기역자 치고는 나름대로 효율적이었어요. 현관, 거실, 주방, 방 3개인데 방 3개가 2730. 너무 잘, 이제 910 얘기는 그만했어. 아, 기본이니까, 기본. 우리도 이런 게 절실히 빨리 필요합니다. 그래서 방, 복도에 차라리 가족 드레스를 놓자. 아우, 좋은 아이디어였습니다. 그래서 디자인 1.4, 편리성은 1.5. 그래서 편리성은 높은 점수 줬습니다. 나름대로 화장실, 목욕탕, 화장실에 세탁실에 건조대에 거기에 이제 속옷이든 뭐든 옷장 있다. 거기서 그냥 다 해결하자는 거죠. 거기에 빨래도 나오고 거기서 계속 거기다 넣자는 거죠. 그 다음에 방마다 가는 게 아니라 가족 드레스를 그냥 차라리 복도에 만들자. 방은 작으니까 차라리 방은 잠과 어떻게 보면 공부하면 되지 않을까. 거기에 이제 아이들이 좀 어려운 거야. 어린 거죠. 어린 거죠. 아이들이 크면 드레스룸 안에다 넣으려고 그러죠. 왜냐면 안에서 뭔가를 혼자 뭐 연출도 하고 그래야 되니까. 세트 맞춰 나가니까 보여주고 싶지 않은 거죠, 어른들한테. 에너지 효율은 1.3, 아이디어는 1.3이었습니다. 그래서 오늘의 일본 ㄱ자집 평점 6.9였습니다. 감사합니다.